포항시의회는 지난 이일 제이백육십칠 회 포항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는 이강덕 시장의 시정연설, 정경원 자치행정국장의 이천이십 년도 예산안 및 이천십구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이 있었습니다. 이어 정해종 의원을 위원장으로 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했으며, 위원회는 예산안을 의결하는 본회의 날인 십이월 이십일까지 활동합니다. 또 십일일과 십이일 이틀간은 시정질문이 진행되며 이십사일 마지막 본회의를 열어 조례안 등을 의결하고 정례회를 마무리합니다. 한편 이천이십 년도 예산은 올해 당초 예산 일조 팔천삼백사십오억 원보다 천칠백사십일억 원 증가한 이조 팔십육억 원이 제출됐고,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은 이조 이천삼백오십오억 원이 제출됐습니다. 특히 당초 예산 규모로는 사상 첫 이조 원을 편성한 포항시는 이강덕 시장의 시정연설을 통해 구체적인 시책 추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시정연설에서 이천이십 년도 시정 목표를 시민 중심도시 구축으로 정하고 시민 체감 경제 활성화, 녹색 환경도시, 문화교육 개선, 미래 대응 등을 내년도 역점 시책으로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지진특별법과 함께 실효성 있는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제정되도록 정부와 지속적인 협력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이어갔습니다. 이와 함께 포항시는 강소연구 개발특구를 혁신성장 플랫폼으로 구축하고 바이오 신약 클러스터를 조성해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어 나갈 예정이며 배터리 관련 신산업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박차를 가합니다. 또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지원, 포항사랑 상품권 확대 발행 등 민생경제도 살뜰히 살핍니다. 경제시책 이외에도 중앙동, 신흥동, 포항구 황해 삼 대 도시재생 사업을 본격 추진하며 미세먼지 저감, 구무천 생태복원 사업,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의 안정적 운영 등 환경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노력도 이어갑니다. 또 인구 감소 극복 대책의 일환인 각종 복지 시책과 교통환경 개선을 통한 정주 여건 개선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포항시는 이천이십 년을 미래 백 년을 내다보며 시민의 꿈과 희망을 바탕으로 행복의 가치를 실현시켜 나가는 전환점으로 만들겠다는 방침입니다.